네.
따라다라따. 이거 번쩍번쩍번쩍 되는 거 없애려고 하다가 삼 일 동안 찍은 영상이 다 날라갔어요.
네. 지금 화면이 번쩍번쩍 거려가지고 뚝딱뚝딱 하다가 싹 다 날라갔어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따라다라따.
자, 호텔도 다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sea view 있는데 저기 판자촌집.
음, 판자천지.
네, 옛날에 나 저런 데 살았는데 출세했어요.
출세했네. 음, 출세했네.
네, 그래요.
저도 뭐 비슷했어요. 건물도 새로 짓는 것 같고.
응? 저거 평 아니 저거 평양 그 류경호텔 아니야?
남산타워 같은데? 저쪽. <laughs> 가볼까요?
가볼까요?
네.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저희가 드디어 음, 신혼여행으로 파타야를 왔습니다. 파타야. 자, 이제 호텔에서 짐 풀고 어, 그랩으로 이제 택시를 이렇게 불러서 지금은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네. 네. 가고 있어요. 와우. 드디어 바닷가 근처로 왔는데, 와, 너무 이쁘네. 일단 배고프니까 식사부터.
제가 예약한 데가 자기를 위해서 내가 이런 동굴도 하나 마련했어요.
아우.
동굴.
아이고, 너무 좋아요.
동굴.
메뉴, 어우.
아, 메뉴 망고.
자기가 먹고 싶어 했던 그 망고밥, 음, 한번.
아, 나 이거 하나 먹을래. 어, 망고 sticky rice. 망고 sticky rice. 똠양꿍 어디 있어? 똠양꿍.
똠양꿍? 무조건 저희가 매일같이 먹는 메뉴 중에 하나가 모닝 글로리.
음,
메뉴가 상당히 많네.
음, 뭘 골라야 될지 그림으로 골라. 그림. 어, one uh, sticky rice.
Mango sticky rice.
Uh-huh. And do you have a uh, 똠양꿍? 아, 똠양꿍?
아, 오케이.
아, 오케이. One, one 똠양꿍.
음.
에, 어, 또 뭐지? 아, 모닝 글로리?
그러면, 음.
음, 저 누들이 아니야.
그러면 똠양꿍 시켰으니까. 어.
아, 누들 포크? 어, 뒤에 건설 현장.
네.
와, 진짜 맛있다, 똠양꿍.
맛있어요?
나 항상 기미 하잖아, 기미.
어.
기미상궁. 내가 먹고 안 죽으면은 이제 자기 먹는 거야, 알았지? 기미상궁.
음. 어, 맛있겠네.
맛있겠네?
음, 맛있게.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한국말을 못하면서 어떡해!
<laughs> 마,
맛있겠네는 내가 먹을 때, 어, 맛있겠네, 이거고. 자기 먹었을 때 뭐라고 해? 자기 먹으면 뭐라고 해야 돼?
맛있다.
어, 맛있다라고 해야지.
저희가 소통이 안 되는 게 저는 음, 맛있게 했네 였거든요.
어, 맛있겠네. 어, rice, rice?
어, 라이스.
One right.
어, no, sticky rice.
Oh, sticky rice.
어.
와, 고기를 계속 먹고 싶다고 해서 이거 아, 그, 딱 좋지.
야, 양이 근데 너무 좋다, 야. 양이 딱 좋다.
많이 못 먹어서 또.
음, 내가 또, 내가 또 기미를 한번 해볼게, 자기야.
음, 그냥 계속 기미만 해.
음, 기미 한번 해보고.
기미상궁.
음, 기미상궁.
어때요?
음,
평가 좀 해보세요. 어이, 옥수수 애기 아니야?
음. 대부분 원래 애기 옥수수라고 하지 않나?
응. 어. <laughs>
옥수수 애기는 <laughs> 옥수수의 애기야?
옥수수의 애기지.
음, 진수성찬이다 진짜.
아, 정말.
와.
아, 면도 딱 이제 제 스타일이네.
자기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음.
음, 확실히 근데 구글 평점이 가면은 기본은 해.
아까, 음, 음. 그치. 그리고 또 한국인들이 많이 오셔서 평을 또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덕분에 또,
어, 근데 나 구글 사용할 때마다 약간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
왜?
나는 이렇게 맨날 평을 안
평을 안 남겨. <laughs> 먹기만 하고 돌아다니면서.
음. 내가 먹어본 모닝글로리 중에
최고야?
제일 본연의 맛을 살렸다.
음,
와, 드디어 나왔다.
음, 음.
음.
와, thank you.
와우, 하트, 하트, 이거 봐. 이게 제일 어렵다니까? 이거 봐.
Wow.
하트. 하트.
근데 그 하얀 건 뭐지?
이거 연유.
아,
연유. 음, 이번 추석 연휴에 먹는 거야.
아재 개그 또 시작됐어.
아, 추석 연휴에 sticky rice.
아,
그리고 이 그릇을 다 사기 그릇 쓰는 거 너무 좋아.
어. 왜?
완전 개사기니까.
어떡해요, 여러분. 혼자 다
진짜 날리겠다. 진짜 날려. 우리 엄마가 맨날 알랑미 하면은 <laughs> 날아가는 밥이라고 하는데 진짜 선풍기 바람에 이렇게 하면 날아가겠다.
진짜 날아가네. 일리가 있네, 일리가 있어.
자기는 먹방 하면 잘할 것 같아.
저요? 아, 근데 많이 못 먹어가지고.
음. 요즘에 많이 먹는 것보다 맛있게 먹는 게 더 좋아.
음, 먹는데 진심이야.
하도 못 먹다가 온 애들이라 먹는 거에는 와, 진짜 대박이야.
음. 아, 맞아.
음.
탈북 안 했으면 평생, 평생 맛볼 수 없는.
음. 벌써 굶어 죽었지. 에이, 벌, 벌써 굶어 죽었지.
와, 이게 안 매우니까 맛있네.
진짜 맛있어.
맛있다. 식은땀 나는데? 너무 맛있어서.
아. 내 얼굴에 기미가 이백 개 생길 때까지 기미할 거야. 남쪽에서 나는 김 먹을 때 그때도 이제 기미할 거야.
알아서 먹어. 응, 다 먹어.
내가 웬만한 음식 이렇게 극찬 안 하는데
응. 자기 오늘 처음이야.
너무 맛있는데.
응.
파일 날린 거에 대한 어떤 보상을 해주나 봐. 어, 유튜브 파일 다 날라간 거에 대한 보상을 해주나 봐.
아, 음. 보상. 아, 진짜 다 먹었다. 응. 응. 맛있다.
와.
와, 와, 진짜 이렇게 많이 해제꼈다고? 태국 와서 제일 만족스러운 점심 메뉴.
따라다라따.
오늘은 어디를 갑니까?
네. 오늘은 배 타러 가는데요.
따라다라따.
따라라라.
저는 그냥 차를 타는 것보다는 배를 탈게요.
아이고, 아재 개그 하루도 안 하면 속이 덜 시원하죠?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오늘 투어에는 한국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말을 편안하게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래도 몰라요. 이게 K 문화가 또 전 세계로 알려지다 보니까 한국어를 막 배우시는 외국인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면 그렇다고 우리가 뭐 빠따에 와서 빠따 몇 대 맞을래 이런 걸 알아듣진 않을 거잖아요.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마음 놓고 이제 이렇게 아재 개그 할 수 있죠.
그거는, 그건, 그거는 여보만 하는 거야. 찍었어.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자, 드디어 배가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저는 이걸로.
와, 진짜 맛있다. 아,
음? 너무 맛있다.
달라 이게.
이 보여줘야지.
아, 그렇지. Sea, sea view.
리뷰.
드디어 sea view. 아, sea view. 예쁘다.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자, <laughs>
밥이 나왔습니다.
음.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요 밥을 요 view를 보면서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그쵸? 귀엽다. 그거 알아? 여자가 귀엽다고 하면 끝난 거래.
우리 사이
<laughs> 아니.
일주일 전에 시작했는데,
여자가 아 귀여워 이러면 끝난 거래. 자기 북한에 있을 때 바다 가봤어?
음, 외갓집이 바다였어.
바다야?
매년 갔어.
아, 어때? 북한 바다는?
북한 바다 시꺼매. 동해 바다, 강원도 바다야.
시꺼멓다고? 음, 아, 물이 안 좋아?
동해 바다는 이렇게 파랗지가 않지. 예쁘지가 않지.
아, 어땠어? 가, 갔는데? 바닷가?
바닷가? 바닷가는 이제 매년 가니까 감흥이 없.
매년 갔었어? 와, 부럽다.
어, 방학 때마다. 근데 감흥이 없지, 감흥이 별. 근데 이제 바닷가가 좀 위험해.
아,
특히 동해 바다는, 서해 바다는 이렇게 쭉 이렇게 해서 이제 수심이 깊은데 동해 바다는 이렇게 하다가 훅 이렇게 내려가.
어, 어, 바로, 아, 바로 움푹 파이고 막 그런가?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나 이제 방학 때마다 가면은 나보고 애들이 해령 깍쟁이라고 했어.
왜?
거기는 남쪽이니까 별로 이제 먹을 것도 없고, 아니 그 그쪽에 그, 어 그쪽 남쪽 지역은 함경남도 쪽은 그래서 내가 항상 갈 때마다 막 사탕, 과자 이런 거 중국에서 나오는 것들 많이 챙겨서 이제 가지.
응, 해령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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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해 바다가? 응, 응, 응. 갔어? 아, 와, 엘리트네, 완전.
그러면 이제 내가 이제 부르주아.
<laughs> 사탕 과자도 먹을 수 있게. 아, 부르주아야?
아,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들고, 왜냐면 이제 우리는 국경지대에 사니까.
응, 응,
그래 이제 가가지고 내가 이제 애들이 밖에 나와서 이제 북한 애들은 다 밖에 나와 놀잖아.
응,
그럼 나는 딱 가면은 일 년에 한 번씩 보니까 아는 애들도 되게 서먹서먹하단 말이야.
어,
그럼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내가 사탕이나 과자 이렇게 먹고 있으면은 하나 좀 다 이렇게 한단 말이야.
어. 하나 좀 타?
어.
아, 아, 하나, 아,
거기 말투가 그렇잖아. 하나 좀 다 이렇게 하- 하면은 싫어.
아, <laughs> 어.
이렇게 하면서 그 앞에서 열받게 계속 먹어. 그래서 애들이 나보고 해령 깍쟁이라고 했단 말이야.
안 줘서, 안 주지, 그 비싼 거를 왜 줘?
안 주고 깨. 그러다가 정말 친하고 싶은 애한테 요만큼 진짜 먹어봐 이렇게 해서 줘.
응, 어, 아, <laughs>
그래서 걔가 이제 먹고, 그래서 나랑 그렇게 친한 애가 있었어.
어, 어. 요만큼 줬는데 친해져?
그래서 내가 양을 조금씩 계속 주니까 이제 걔가 나랑 친해졌지.
어, 어,
근데 걔랑 이제 둘이서 계속 바닷가에 나가 노- 놀고, 방학 때니까 거기도 방학이라서 애들이 나랑 놀고 이러다가 걔가 어느 날 바닷가에서 물에 빠졌어.
어, 응, 어.
그래서 물에 빠져 죽었어.
동, 그 동해 바다에서?
아예 동네에서.
동네?
근데 더 진짜 가슴이 철렁했던 거는 나는 철이 없잖아.
어,
어렸을 때니까 뭐 열 살, 열한 살, 열두 살 때니까.
응,
그래서 걔가 물에 놀다가 걔가 빠졌어.
응,
그래서 뭐 막 어르신들이 막 달려가고 막, 막 해경들이 가고 막 그래.
응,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벙쪄 있다가 어떤 그 현실 감각이 없잖아.
어.
그래서 그냥 신발 들고 집으로 이렇게 걸어왔단 말이야.
뭐야, 친구가 죽었는데,
아니, 근데 죽은 걸 몰랐어. 그냥 물에 빠져서 애- 사람들이 막 구하러 가고 막 이러니까 어 나오겠지 이러고 이제 신발 들고 여기 바닷가 모래 이렇게 이렇게 털면서 이렇게 가는데 그 소문이 동네에 작으니까 다 퍼진 거야.
찾고, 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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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나랑 같이 놀았으니까 해령에서 온 유성이랑 놀던 애랑 놀던 애가 빠졌다 했는데 이제 사람의 입을 통을 통해서 통해서 하니까 해령에서 온 애가 빠졌다 이렇게 된 거야.
어, 어. 아, <laughs> 오빠가 빠졌다.
그래서 할머니가 갑자기 낙지 배를 따다가 심장이 내려앉아가지고 할머니 맨발바람으로 바닥까지 뛰어오는 거야.
어, 어. 바닷가 뛰어갔어?
그래서 할머니 쭉 봤는데 할머니 맨발바닥으로 뛰어오는 거야.
어머머머머머머머.
그래서 가다가 할매 왜 그랬까 이렇게 했더니 할머니가 너무 놀라가지고 등 싸대기를 그냥 야, 이 개새끼야!
어,
이러고 막 때리는 거야.
어, <laughs> 놀랐겠다.
근데 나 왜 맞는지 몰라. 엄마랑 아버지는 그때 같이 나왔었는데 어디 장사한다고 어디 다른 데 갔었어.
어,
근데 할머니는 내가 자, 손자를 잘못 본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할머니가 자기가 진짜 막 심장이 너무 몰아 내려앉아서 음, 앞 눈앞이 막 하얗었대.
그래서 맡겨졌으니까. 앉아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 내가 바닷가를 못 나갔어. 할머니한테 뒤지게 맞고 허락, 허락도 아니라 바닷가 못 나가겠어.
아, 허락 받아야 돼? 어,
근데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
바닷가 나가서 원래 신발이랑 옷 뒤져보면 바, 막 모래 떨어지거든?
어.
바닷가에 나가 놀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바닷가에 놀다가 와서 저기 담벼락 같은 데서 옷을 다 벗어.
어, 어.
그리고 까꾸로 들고 털어. 꼴딱 쫄딱 벗고.
아, 결국엔 가는 거야.
어 그리고 여기 먼지 이렇게 묻은 거 다 털어.
어, 어, 어,
그리고 입고 이렇게 가. 이렇게 갔어. 그래서 너 어디 갔다 왔니? 그래서 어 산에 가서 놀다 왔어요.
어,
그래서 그래?
어.
일로 와 하고 기를 딱 잡았는데 기 안에 모래 있어. <laughs> 그래서 할머니한테 또 맞아.
아,
하지 말라고 했지!
그 나는 바다를 구경을 해본 적이 없어. 그쪽에서는.
거기서 그렇게 어린애가 죽잖아? 그럼 장례도 안 치러.
응, 그래.
그냥 소리 소문 없이 그냥 없어져. 지워줘.
그러게. 근데 그냥 제일 슬픈 건 가족밖에 없지.
슬픈 일이죠. 가족이 제일 슬픈.
나도 한 아홉 살인가 그때 옆에 늪에, 동네 늪에 어떤 애가 그, 그냥 바로 늪으로 점프를 했는데 그냥 들어가서 안 나왔거든? 근데 며칠 뒤에 이제 늪이니까 그 탄광 마을이잖아.
음.
근데 탄광을 이제 석탄을 캐던 그런 구멍들이 다 물이 났으니까 엄청 깊은 거야. 며칠 뒤에 애를 뽑았는데 애가 엄청나게 하얗게 커진 거야. 엄청 커졌어, 사람이. 나는 걔, 걔를 죽는 거를 내가 직접 봤어. 근데 그때는 뭔가, 맞아, 현실 감각이 없어.
어.
어, 왜 안 나오지? 계속 그러고 있지. 이해가 되네.
신혼여행 와서 이런 얘기 해야 돼?
아, 갑자기 생각나서.
아무튼 그래서 결말은 이제 거기서 태어난 거는 약간 우리가 저주받았고, 그리고 이렇게 거기서 탈출을 해서 아 우리가 용감한 자다 하면서 얘기가 나왔어.
어, 그렇지. 맞아.
그래서 우리가 용감한 자들이니까 이렇게 예쁜 어떤 풍경과 자유를 만끽할 수 있다.
그렇지.
그리고 사실 제일 그 자유를 느낄 때가 어 해외에 나올 때 그게 제일 느껴져. 그러니까 한국 사회 살면서 뭔가 아 자유 너무 좋아요, 뭐 자유롭다, 뭐 자유가 짱이에요, 뭐 이런 얘기를 뭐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해외 나오면 그게 진짜 피부로 느껴져.
맞아. 응, 맞아, 맞아.
여기 막 다양한 인종들과 이 다양한 어떤 문화와 이 다양한 음식 이런 걸 느끼면서 와, 이게 진짜 자유구나.
문화. 어, 그렇지. 근데 가슴 아픈 거는 용감한 자들이 이렇게 자유를 선택을 했는데 오다가 이제 잡히거나 아니면 뭐 잘못되거나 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용감한 플러스 운이 따라줘야 돼.
맞아, 맞아.
용감한 거는 기본이고 운도 또 따라줘야 또 이렇게 느낄 수가 있다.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죽음을 걸고 하는 거니까 이제 오다가 죽어도 괜찮다라는 그런 각오를 하고 오는 거라서 참 이게
죽음을 걸진 않지. 무슨 도박장이야? 죽음 걸어.
<laughs>
따라다라따 엔딩.
따라다라.
따라다라 따라다라.
아이고,
안녕.
<laughs> 나 숨, 나 숨었는데 그렇게 발견해버리면 어떡해.
자기야, 나 지금 어디 갈라 그래? 와, 자기야, 숨었는데 왜 이렇게 다 보여? 따라란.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락스타.
와우. 아. <laughs>